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29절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씨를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말씀을 계속 우리에게 주셔서 말씀의 씨앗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있다 할 때는 말씀이 뿌려진다는 겁니다. 이 교회 그리고 가정, 직장, 하나님의 나라가 되려면 말씀이 뿌려져야 합니다. 이 뿌려진 말씀의 씨앗, 봄날에 텃밭에 씨를 뿌리면 특별히 뭐 물을 주거나 혹은 뭐 다른 관리하지 않아도 때가 되니까 싹이 올라옵니다. 며칠 잊어버리고 물 주지 않고 놔줬는데 일주일 혹은 10일 이래 되니까 싹이 나요. 뭐 관리를 한 만큼 더 많은 싹이 나겠지만 그럼에도 싹이 나고 줄기 나오고 꽃이 피어요. 그 들판에 식물들 보세요. 꽃, 들풀, 그 한겨울에 황폐한 땅인데 봄 되니까 싹을 내는 거 보세요. 어떻게 그런 싹이 나오는지 신비하죠. 27절에 보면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자라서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모른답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밤낮 그 씨를 관찰하지 않아도 씨는 그냥 자랍니다. 싹을 내고 줄기 내고 꽃을 피고 열매 맺고. 이걸 28절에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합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제가 그 옥상에 텃밭을 하면서 물을 주긴 하는데 씨를 자라게 하는 것은 그냥 땅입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이냐 하는 게 중요한데, 웬만한 땅이라면 그냥 씨를 심으니까 싹이 나요. 그리고 해가 바뀌어가지고 거름을 안 줘도 싹이 나고, 또 때 되니까 열매가 맺혀요.
29절에 이렇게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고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답니다. 앞에 씨 뿌리는 비유에서 나쁜 땅에는 열매가 없다 했죠. 그 비유에서는 우리가 좋은 땅이어야 한다는 메시지가 있는데, 근데 오늘 이 비유에서는 씨가 자라는 거는 사람 힘으로 자라는 게 아니고 땅의 힘으로 자란다. 그러니까 말씀이 이루어지는 건 사람의 힘에 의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말씀이 스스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의 이 말씀은 스스로 싹을 피우고 자라게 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관건입니다. 텃밭의 채소도 하나님이 주신 땅이 키우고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 스스로 자라서 열매 맺는 겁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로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로 운행하시더라. 하나님의 영이 세상 모든 걸 품으십니다. 그렇게 품으셔서 세상을 만드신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타락하여 황폐해졌다 해도 하나님이 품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세상은 그 말씀을 품게 되고, 말씀은 또한 세상을 움직여서 말씀을 이루십니다. 그러니까 만일 우리가 말씀을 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움직여서 말씀을 이루십니다. 또 뒤집어 말하면 말씀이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품을 때에 이 말씀의 역동성은 절정을 이루죠. 히브리서 4장의 말씀, 말씀은 살아있다. 운동력이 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 혼과 영과 및 골수, 관절, 찔, 쪼갠다. 또 말씀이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면 이 말씀이 우리를 찔러 쪼개고 판단하여 우리를 몰고 갑니다.
그러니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말씀이 우리를 몰아가시고 또한 이 말씀이 우리 주변의 상황을 또한 조정해 나가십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어느 날 싹이 나고 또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추수할 날이 옵니다. 성도님들, 마지막 추수의 날이 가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되든 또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 우리 보기에 혹은 사람들이 보기에 이런 세상이 계속 될 것 같다 싶어도 결국 성경대로 세상의 마지막은 옵니다. 아니면 우리가 죽든지요. 우리가 말 죽으면 우리는 죽어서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을 알게 되고, 아, 정말 하나님 말씀이 맞구나 알게 될 겁니다. 제가 그때는 영원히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든지 아니면 영원히 저주받아 지옥에 떨어지든지 그렇게 되겠죠. 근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결국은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사람과 심판받는 사람으로 나누어집니다. 구원받는 사람은 홀연히 변화돼요. 어린 양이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심판받는 사람은 예수님의 재림에 놀라고 당황하면서 영원히 이를 갈며 슬피 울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옥에 떨어지니까요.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게 관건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자 그러죠. 말씀대로 살자의 기본이 뭐냐? 말씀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말씀대로 온전히 살지 못해도 말씀을 받아들이면 이 말씀이 우리를 만들어갑니다. 앞에 씨 뿌리는 비유, 그 네 가지 땅이 나오죠. 길가 땅이 나오고 또 돌밭이 나오고 가시떨기 나오는데, 실은 우리의 마음이 길가 같고 돌밭 같고 가시떨기 같지 않습니까? 근데 말씀을 받고 또 바꿔서 또 바꾸자 우리가 결심하면 처음에는 길가 같은 마음이라도 돌밭이 되고 돌밭 같은 마음이 가시떨기 되고 가시떨기에서 좋은 땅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의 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자신할 수 없고 절대 절망에 쌓여 있어도 말씀이 이런 절대 절망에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니 성도님들, 땅에 스스로 싹을 내고 이싹을 내고 충실한 곡식이 된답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최선을 다하세요. 또 받아들이고 또 받아들이는 겁니다. 때가 되면 말씀이 싹을 내고 꽃을 피울 때가, 그리고 열매를 맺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뿌리시는 은혜의 때가 이제 저물어 갑니다. 부디 말씀으로 거듭나시고 말씀에 사람 되셔서 예수님이 추수하실 때 익은 곡식 되어 구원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평생 말씀 듣고 지켜 행하게 하사 우리의 살아가는 시간이 헛되지 않고 말씀에 싹을 내고 꽃을 피우며 열매 맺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이 말씀에 열매 맺어 30배, 60배, 100배 복이 있는 사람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